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정신을 똑바로 잡고 가셔야 돼요. 이 기회를 잘 잡으시면요, 이 새로운 변화, 환경이 변화가 됐을 때 정신만 잘 차리시게 되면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신만 똑바로 차리시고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음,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제가 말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네네.
지금 올 한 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잖아요.
네.
끝이 나고 있는데 선생님이 보실 때 말띠분들 일단 올 한 해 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말띠분들이 이제 뭔가 내가 계획을 하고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잘 안 풀리는 게 많았을 거예요.
네네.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그래서 내가 좀 자기 자신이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음,
좀 한탄도 많이 했을 거고 어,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셨을 텐데 어, 내년에 들어섰을 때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이제 자존감 회복을 하셔야 될 때거든요.
음, 네네. 음, 음, 네네네. 그럼 올 한 해 뭔가 뜻대로 풀리지는 않으셨던, 아, 알겠습니다.
음, 그쵸?
그럼 지금 되게 답답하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다행인 거는 올 한 해 지금 거의 다 마무리가 됐잖아요.
네. 네.
끝나가고 있어서 내년 이십오 년도 그럼 을사년 말띠분들 운세는 좀 어때 보이시나요, 선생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갑진년에서는 좀 답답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을사년에 들어와서는 가뭄에 단비가 내리는 형상, 어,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히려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욱 번창을 하실 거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고, 다만 문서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문서 문제로 착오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문서 관련된 거는 조금 신중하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문서 거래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부동, 아,
뭐 부동산도 되고, 뭐 그냥 계약서도 되고.
음, 그런 거 하실 때 좀 더 신중하게, 아, 쉽게 말해서 돈 거래를 조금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말띠분들 신년에 좀 하고 계시는 일 쪽, 뭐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그쪽에서의 흐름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좀 풀려나가죠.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번창하기 시작하실 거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발돋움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그 이제 직장에 있으신 분들도 그동안에 내가 억압받고 막 남들한테 욕먹고 막 이랬다라고 하면은 그게 나의 밑거름이 된 거라서 어, 거기에 대해서 내 자신이 너무 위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말띠분들이 이게 나이대별로 들어가면 좀 더 자세하게 나올 것 같은데 가장 먼저 이제 내년에 스물네 살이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부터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내년에 스물네 살이 되는 임오생분들이거든요.
음, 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신중하게 처신을 해야 돼요. 내가 뭔가를 계획을 하던지, 내가 학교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취업을 한다든지, 내가 하나를 결정을 한다 해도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게 되면 이익이 생기지만, 어, 그냥 될 대로 되라지.
음, 음, 네네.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음,
저거 한번 해볼까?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하게 되면 내가 손해를 봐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저 뭐야 음, 계획을 제대로 세우고 나서 그러고 가시는 게 훨씬 낫고, 어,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는 내가 조금 답답하고 뭐 취업이 안 됐다든지 뭐가 안 됐다든지 합격이 안 됐다든지 뭐 이런 게 있었다라고 하면요.
음, 네네. 네네네.
그래도 이제부터는 조금씩은 풀려가니까 을사년에는 너무 그렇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이십 대 분들도 그럼 이제 막 사회에 좀 나가는 시기시니까 꼭 좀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서른여섯 살이 되시는 말띠분들 운세는 좀 어떨까요?
서른여섯 살이 되시는 말띠분들은 이제 경오생이 되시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을사년에 들어서면은 좀 대기래요.
네네.
어, 좀 길한 운을 들고 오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와요.
음, 네네.
어, 그리고 이분들은요, 강한 집념도 있고 승부욕도 있단 말이죠.
오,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잘 이용해가지고 내가 목표 한 발을 이루기 위해 정진을 하시게 되면 그 목표는 이루시게 돼요.
음,
그리고 다만 이분들은 원만한 대인관계 유지를 첫 번째 목표로 하시고 안정적이, 안정적으로.
음, 어, 네네네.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너무 확, 확 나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가시려고 해야 돼요.
음, 네네네.
어, 그래야지만 내가 원하는 목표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분들은요, 음주운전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음주운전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내년에 사고수가 있으니까. 응.
음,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삼십 대 분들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 조심하시면은 나머지 운기는 되게 풀릴 걸로.
네. 그래도 많이 풀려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마흔여덟 살이 되시는 우리 말띠분들 운세 좀 어떨까요?
네. 마흔여덟 살이 되시는 분들이 이제 무오생이 되시는데요.
네.
어, 말띠분들 중에 제일 운세가 좋은 거는 우리 무오생분들.
아, 그래요?
네.
오.
그래서 뜻을 품으면 그 뜻을 항상 이룰 수 있다?
어.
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 매사가 순탄하게 좀 풀려나가요.
음, 네네네.
어, 창업을 하시던, 내가 이, 이때도 뭐 취업은 하실 수 있으니까 취업을 하시던 이런 부분에서 되게 유리하시단 말이죠, 이분들이.
음, 네네.
다만 돈은 되게 잘 들어오실 거예요.
음,
그렇지만 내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되게 크게 나가실 거란 말이죠. 내가 버는 만큼 내가 쓰는 게 좀 씀씀이가 해퍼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가는 지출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쓰시면은 내가 그래도 내 곳간에 어, 금전을 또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미혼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재혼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성 간의 소통을 조금 잘 하시게 되면 좋은 인연자도 들어오시는 해예요.
음, 네네. 음, 네네네. 아, 그런가요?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말띠분들 나이 중에 가장 좋게 뽑히는데 사십 대 말띠분들 정말 부럽네요.
네. 네. <laughs>
<laughs> 꼭 내년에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는 그럼 이제 육십 세가 되시는 우리 병오생분들, 네네, 질문 주세요.
네. 네. 육십 세가 되시는 병오세 분들은요, 어, 을사년에 들어서서는요, 매사에 신중하셔야 되고 매사 자중하셔야 돼요.
음. 어, 네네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들어섰을 때 이동수, 이직수, 변동수가 너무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 상황이 많은 변화 변동이 생겨요. 그래서 좀 뭐지, 정신 사납다 해야 되나?
음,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정신을 똑바로 잡고 가셔야 돼요. 이 기회를 잘 잡으시면요, 이 새로운 변화, 환경이 변화가 됐을 때 정신만 잘 차리시게 되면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신만 똑바로 차리시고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어,
이분들에게도 그러면 좀 새로운 변화 기회들이 찾아오는 걸로 보이시나요?
맞아요.
오, 좀, 그럼 인생은 어떻게 보면 육십이라는, 육십부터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열심히 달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러면 칠십이 세가 되시는 말띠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칠십이 세가 되시는 분들이 갑오생 분들이시잖아요.
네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도요, 그래도 어, 나이대가 있으시지만 그래도 운기 같은 경우는 좀 좋게 풀려 나가는 운기예요.
음,
만약에 이분들이 뭐 지금은 뭐 백 세 시대니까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사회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사업하시는 분들도 운기가 좋아가지고 내가 노력하는 만큼의 소득은 들어오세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나가는 건 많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쓸데없는 지출이 많이 없어요.
음, 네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분들은 오히려 곳간 채우기가 훨씬 쉬워요.
음, 아, 그래요?
네.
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다만 실망감, 내가 일을 추진하면서 실망감, 절망감이 있어가지고 자기 혼자 동굴을 파는 그런 <laughs> 격이 조금 있어요.
음, 네네. 음, 네네네네.
근데 이거는 절대 내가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어, 이 정도까지 동굴 파진 않으니까 그런 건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이상하게 우리 애기씨가 그래요.
음,
무릎 조심하세요, 무릎 조심하세요 라고 하거든요.
음, 네네네.
이 소리는 관절 좀 조심하라는 소리예요. 어, 그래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아프시면 병원 가서 검사 꼭 받아보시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도 이제 말띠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네네.
그래도 이 말띠분들 전체적인 운세가 내년에 그래도 많이 좋아질 걸로 이네요, 얘기를.
그쵸. 많이 풀려나가는 격이라서 어, 지금까지 너무 답답하셨다고 막 주눅 들고 그러지 마시고요.
네네.
내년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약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또 띠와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본인의 좀 개인 점사, 개인 운세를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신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개인 상담 요청해 주시기 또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